빨리 기다리라 그래.
아, 없냐고?
가 기다리 기다리라 그래. 기다리라 그래.
아, 좀만 기다리래. 아, 라이트? 라이터가 아니라. 아, 나한테 라이터 달라 했는데.
보통 라이트를 안 그리는데
그니까. 아, 진짜 안 보여 그냥.
이게 더 잘 보여.
거진아.
뭐 먹는데? 음.
몰라 그래. 먹자. 오. 오!
아, 좀 빠르.
아, 그냥 주면 안 되나?
너무 느려.
역시 선수는 달라.
나이스.
됐다. 아, 뭐야.
축구선수 부럽다. 광주 유스도 자... 완전 언어부지. 쟤네는 진짜 완전 제대로 하는 거고 우리처럼 막 짜치게 안 하는, 안 하겠네.
팔만 팔천 원일걸?
부장비 내기야?
아니, 몰라. 안 하기로 했는데 원래.
부장비 왜 물어봐?
조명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?
너 조명 결제, 결제 안 했잖아.
아니, 조명이 따로 없대. 그런 게 추가가.
어? 그래? 근데 왜 안 켜줘?
그럼 너네 너네 어떻게 하려고 그랬냐 그러면?
여덟 시에 딱 켜준다는데? 형이?
아, 뭐야.
우이. 어, 진짜 많이 늘었다. 쟤- 제가 장성이야?
어.
나 처음에 쟤.